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렉스미디어 컴활 이 급 최신기출문제 오 회 기본작업과 분석작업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작업 일은 네, 여기 나와 있는 내용을 셀에 맞춰 가지고 그대로 입력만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어, 설명이 따로 필요 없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작업 이 번 시트에 가서 자, 에이 일에서 에프 일 영역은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자, 에이 일에서 에프 일까지 선택을 하고 자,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자, 그 다음에 글꼴은 굴림이고요. 글꼴은 굴림. 그 다음에 크기는 열여덟. 그 다음에 글꼴 스타일은 굵게. 자, 밑줄은 이중 밑줄을 넣으라고 합니다. 이중 실선을 지정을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비 오에서 비 십이, 그 다음에 에프 오에서 에프 십삼 영역은 표시 형식을 통화로 지정하고, 자, 비 오에서부터 비 십이, 그 다음에 에프 오에서 에프 십삼은 네, 표시 형식을 통화로 지정하라고 했습니다. 셀 서식으로 가서 자, 표시 형식을 통화로 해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 오에서 이 십이 영역은, 자, 이 오에서 이 십이 영역은 표시 형식을 백분율 스타일로 지정하라고 합니다. 여기 백분율 스타일을 눌러주시면 되겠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에프 삼 셀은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을 이용하여 와이와이와이와이년 엠엠월 현재 형식으로 지정하라고 합니다. 자, 에프 삼 셀을 선택을 해서 셀 서식으로 가서 자, 사용자 지정해서 자, 와이와이와이와이 뒤에 빼기를 없애고 년이라고 적고 한자 키를 눌러서 한자로 바꿔주시고요. 한 칸 띄우고 그 다음에 엠엠월, 자, 여기도 빼기를 없애고 월이라고 입력을 하고 또 한자 키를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디디는 없애버리고 한 칸 띄우고 현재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나오는 거하고 똑같이 띄워쓰기도 맞춰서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에프 사 셀에 상품별 매출액 표시라는 메모를 삽입한 후, 자, 에프 사 셀에다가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해서 여기 메모 삽입을 눌러 주시고, 그리고 나서 원래 있던 글자는 다 지우시고요. 여기다가 상품별 매출액 표시라는 메모를 삽입을 하고, 자, 그 다음에 항상 표시되도록 지정하라고 하니 메모가 삽입되어 있는 에프 사 셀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해서 메모 표시 숨기기 눌러주시면 항상 표시가 될 거고요. 자, 그 다음 메모 서식에서 자동 크기 설정하라고 하는데 이 자동 크기는 메모 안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하면 안 되고요. 메모의 테두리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하면 여기 메모 서식이라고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이쪽으로 가야지 여기 맞춤이라는 탭이 있고 이 맞춤 탭에서 자동 크기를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되겠죠. 자, 에이 사에서 에프 십삼 영역의 모든 테두리를 적용하여 표시하고, 자, 에이 사에서 에프 십삼까지 선택을 해서 자, 테두리 옆에 있는 조그만 단추를 눌러서 모든 테두리를 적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비 십삼에서 이 십삼 영역에는 자, 슬래시 모양의 괴선으로 채우라고 합니다. 비 십삼에서 이 십삼까지 선택을 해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해서 셀 서식으로 가서 테두리 탭에서 여기 슬래시 모양을 넣어주시고 확인 눌러주면 되겠다. 그죠? 자, 이렇게 하면 이제 기본 작업 이 번은 다 풀었고요. 자, 그 다음 기본 작업 삼 번으로 가서 자, 세공품 수출입 현황표에서 입금 금액이 오십오만 이상이고 구분이 수출인 데이터를 고급 필터를 사용하여 검색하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조건은 에이 십구 셀에서부터 적기 시작하라고 하는데 지금 여기 보면 조건이 입금 금액하고 그 다음에 구분입니다. 그죠? 그래서 제목인 입금 금액과 어, 그 다음에 구분을 복사를 해서 에이 십구 셀에다가 네, 붙여넣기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따로따로 붙여넣기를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입금 금액이 오십오만 이상이라고 했으니 크거나 같다 오십오만. 자, 그 다음에 여기 이고라고 되어 있으니 바로 옆에다가 구분이 수출이라 그랬죠. 그죠? 그래서 수출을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셔도 되고 적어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첫 번째 표를 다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메뉴줄에 있는 데이터로 가서 여기서 고급을 선택을 하면 이 목록 범위가 첫 번째 표인 원본표 요거를 말하고요. 그 다음에 조건 범위가 두 번째 우리 조건 입력했던 요 표를 말하고요. 그 다음에 다른 장소에 복사를 해서 네, 요거 다른 장소에 복사를 해서 여기 복사 위치에다가 문제에 나와 있는 복사 위치를 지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목록 범위는 처음 시작할 때 미리 선택을 하고 들어왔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놔두시면 되고요. 조건 범위에다가 조건 범위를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다른 장소에 복사를 해서 복사 위치는 에이 이십삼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에이 이십삼을 선택을 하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네, 입금 금액이 오십오만 이상이고 또 구분이 수출인 자료들만 이렇게 남게 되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 분석 작업으로 가서 자, 분석 작업 일에서는 부분합 기능을 이용하여 상공문고 대, 도서 대출 현황표의 그림과 같이 출판사별 대여료의 합계를 계산한 후 나이의 최소를 계산을 하는데 정렬은 출판사를 기준으로 오름차순으로 정렬하라고 합니다. 이 부분합 문제를 풀 때는 항상 정렬을 먼저 해주셔야 된다고 했는데, 자, 그래서 표를 전체를 선택을 한 후, 자, 데이터에 있는 정렬로 들어가서, 자, 그래서 여기서 출판사에 대해서 네, 오름차순으로 정렬을 해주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기역인 금성출판사, 대현, 중앙, 한길사 이렇게 가나다라 순서대로 표시가 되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바로 부분합으로 들어가서 자, 그룹화할 항목은 정렬 기준하고 똑같이 맞춘다고 했고요. 그리고 이 정렬 기준은 또 여기 문제에서 무슨 무슨 별이란 이름으로 나온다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여기 있는 항목이랑 여기 있는 항목은 항상 같이 나올 거고, 그래서 그룹화할 항목도 네, 정렬했던 얘를 잡아주셔야 돼요. 여기서는 출판사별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출판사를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대여료의 합계를 계산하라고 하니 맨 마지막 항목인 반납일은 체크를 풀어주고 네, 대여료만 체크를 하고 나서 음, 확인을 해주시고요. 다시 부분합으로 들어가서 이번에는 나이의 최소를 계산하라고 하니 그룹화할 항목은 그대로 놔두시고요. 함수는 최소로 바꾸고 대여료는 체크를 풀고 나이만 체크를 한 상태에서 자, 여기 새로운 값으로 대치는 이전에 구했던 부분합을 없애고 지금 구하는 부분합으로 바꾸는 거라 그랬습니다. 근데 우리는 두 개를 같이 표시하려고 하니 요 새로운 값으로 대치도 체크를 풀어주고 확인을 하게 되면 이렇게 대여료의 합계와 그 다음에 나이의 최소를 구하는 이런 부분합이 완성이 되어지겠죠.
자, 분석 작업 이 번으로 가서 자, 손익계산서 표에서 순이익의 평균이 육만 오천이 되려면 연평균 성장률이 얼마가 돼야 되는지 목표값 찾기 기능을 게-, 이용해서 계산하라고 합니다. 자, 목표값 찾기는 가상분석에 있고요. 자, 여기서 목표값 찾기로 들어가서 이 목표값 찾기는 항상 문제가 A가 B 되려면 C를 어떻게 할 거냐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고 그걸 순서대로 그냥 그대로 찍어주면 되는데, 여기 표에 보시면 자, 여기 있는 요 아이콘이 네, 셀을 선택하라는 아이콘이거든요. 그래서 찾는 값에는 셀을 선택하면 안 되고 값을 직접 입력을 하셔야지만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뭐가 평균 아이 구 셀이, 그죠? 아이 구 셀이 그 다음에 얼마가 되려면 육만 오천이 되려면, 그 다음에 성장률 씨 십일 셀이, 자, 성장률 씨 십일 셀이 얼마가 돼야 되는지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요렇게 하시고 확인을 했을 때 여기 나와 있는 아이 구 셀이 육만 오천으로 바뀌어지, 아이고, 네, 확인을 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그래서 얘가 육만 오천이 되려면 그 다음에 어, 연평균 성장률 씨 십일 셀을 확인하고 확인을 했을 때 여기 아이 구 셀이 육만 오천으로 바뀌어져 있으면 제대로 구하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렉스미디어 컴활 이 급 최신기출문제 공오 회 기본작업과 분석작업 풀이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